자, 오늘 새벽에는 우리 PEBS 팀, 우리 영어학교 팀이 정성껏 준비한 찬양으로 우리 하나님께 새벽에 영광을 돌리시는데 준비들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큰 박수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십시다. 제가 미국에 가서 유학을 만학을 하면서 사람이 얼마나 귀한지, 제가 30살에 유학을 갔는데 미국에 와보니까 미래를 위한 꿈을 가진 사람들은 유학을 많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돌아와서 사람을 키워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 다음 세대의 자녀들이 글로벌 리더, Kingdom Dreamer가 되어야 되겠다. 영어를 자유롭게 말하고 또 우리말도 더 잘하고 또 하나님 말씀에 능통한 다니엘과 같이 요셉과 같은 인물을 키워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 Paul's English Bible School을 오픈하게 됐는데 지금 굉장히 발전하고 있어요. 앞으로 이 PEBS 팀이 더 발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토요일마다 모여서 얼마나 맹렬히 기도하는지 제가 센터에서 들어보면 막 그냥 유리창이 울려요. 막 합심기도하고 통성기도하는데 간절해요. 우리 김소옥 장로님 맡으셔서 또 금년에 얼마나 수고 많으시는지 오늘 두 분이 악기를 연주하시고 너무너무 감사해요. 우리 또 이 글로벌 리더들이 벌써 왔어요. 저 애들이 <laughs> 몇 명 있어요. 그죠? 저는 이게 애들이 새벽 기도 나온다든지 예배 때 따라오는 게 너무너무 기뻐요. 옛날에 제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예, 우리 박수를 크게 한번 격려하십시다. 우리 영어 선생님들. 예, 예. 우리 교회 모든 기관이 다 훌륭하지만 우리 영어 선생님들은 특별한 분들이에요. 또 그래서 우리가 늘 격려하고 기도해 줄 때 세계적인 인물, 우리의 꿈 그대로 글로벌 리더, 그죠? 지금은 글로벌 시대니까요. 세계적인 인물. 근데 그냥 세계적인 인물이 아니고 Kingdom Dream을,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는 위대한 하나님의 지도자들이 나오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인사하십시다. 기적의 새벽입니다. 기적의 새벽입니다. 예.
아이고 씩씩해. 우리 차 어딨어? 여기 있잖아, 예솔아. 잠에서 깨어나라. <laughs>